항아리에다가 여기다가 수돗물을 좀 이틀 전에 받아가지고 염소가 다 날아가면 물을 주려고 했는데 이게 가득 담아 놓으니까 물을 채워놨었는데 낮에 와보니까 물이 거의 없더라고. 이게 물이 서서히 완전 구멍 난 건 아닌 것 같아. 서서히 빠졌어. 지금 서서히 물이 빠졌거든? 그러니까 그냥 여기다가 액비를 담아도 어차피 물이 빠질 거 아니야. 여기다가 그냥 이 커피를 여기에 담고 항아리가 숨을 쉬니까 커피 퇴비를 여기에서 만들고, 응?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어차피 이거 버리기는 좀 아까우니까 항아리라서. 그리고 이 깻묵 퇴비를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얘를 여기에다가 할까, 여기다가 그냥 넣고 만들어 놓을까. 여기도 지금 끝에 금이 가가지고 이것도 좀 그런데 할 데가 없는데. 일단은 퇴비를 옮겨주자. 퇴비를 옮겨주겠어. 그러면 퇴비를 얘를 여기다가 옮기고 이 퇴비 이거를 여기다가 그 깻묵 액비를 옮기고 여기다가 물을 담아야 되겠다. 여기다가 물을. 그래, 그렇게 하자. 결심했어. 어제 1차적으로 부엽토랑 섞어준 건데요. 2차로 또 섞어주고 있어요. 부엽토랑 커피랑.
이걸 일단 다 해볼게요. 아, 이 항아리에 다 들어가고도 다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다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약이 많긴 많네요. 이 항아리에 가득 찼는데. 아, 진짜 한동안 1년도 넘게 쓰지 않나, 이 양이면? 아무튼 많이 주지 말자. 이거 강력하다고 했으니까. 커피는 가득 찼고요, 지금. 그 다음에 요거 양파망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줄 거고, 여기 남은 커피는 이 정도 돼요. 엄청 양이 많아. 이것도 많거든요. 여기다가 낙엽 주워와서 낙엽 같은 거 넣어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 어떤 거기에서 보니까 낙엽이랑 커피랑 그렇게 해서 하더라고요. 일단 물도 빨리 떠와야 되고, 그다음에 열무 지금 많이 나고 있으니까 열무 밭도 만들어 놔야 되겠네요, 빨리. 네, 커피박 퇴비 옮겨줬고요. 이따가 약수물만 떠서 좀 더 보충해주면 될 것 같아요, 물만. 약수물 몇 개 떠다가 이제 놔둬야 되겠어요. 놔두고 물 보충을 가끔 해줘야 되니까 계속. 지금 어제 만든 커피박 퇴비를 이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이쪽으로 작은 데로 옮겨주고 여기다가 물을 담아서, 수돗물을 담아서 한 이틀 정도 염소가 빠지게 놔뒀다가 그 다음에 작물에 물을 줄 거거든요. 깨묵 물 있잖아요. 이 깨묵 물을 여기다 좀 부어줄 거거든요. 커피박 퇴비에다가 이렇게 부어줄 거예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워낙에 습기가 많이 없어서.
부어졌어요. 부어졌습니다. 밑으로 다 내려가겠죠? 깻묵양이에요. 이게 깻묵양이에요. 깻묵양이 물이 현저히 좀 적죠. 엄청 진하겠다. 이게 깻묵 액비인데 물이 너무 적죠. 이따가 물 보충하려고요. 완성. 이거는 깻묵 액비, 이거는 커피박 퇴비, 이것도 커피박 퇴비. 이게 작게 뚫어야 되는지 크게 뚫어야 되는지를 잘 모르겠어서 그냥 이렇게 뚫었는데 괜찮을런지 모르겠네. 물이 빠질런지 모르겠네. 아, 양파망을 깜빡했네요. 양파망을. 아, 어떡하죠? 양파망을 깜빡했네요. 아, 미쳐버리겠다. 아, 양파망 안 깔아도 되나? 계속 물 주면 흙이 유실될 거 아니야. 흙 덜어내고 있습니다. 흙. 아, 꼭 일을 꼭 두 번씩 하죠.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천천히 해야겠네요. 천천히. 이거를 한 번에 들어서 옮기고 싶지만 그러면 또 부러질까봐 아이스박스가. 네, 열무밭 완성했어요. 근데 가득 흙을 가득 채우진 못했어요.
이제 오늘 물만 뜨러 갔다 오면 오늘 할 일은 거의 끝납니다. 깻무객비 물 보충해줬어요. 더 많이 보충해줘야 되는데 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이만큼 보충해줬고, 커피박도 물 보충해줬고, 얘도 물 보충해줬고 촉촉하게 해놨고요. 요렇게 요거 밑에다가 벽돌 놔가지고, 요거 밑에다가 벽돌 놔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커피박, 이것도 커피박, 커피박 대비, 커피박 대비. 이거는 깻무객비. 깻무객비를 언제부터 쓸 수 있지? 찾아봐야겠다. 봤는데도 자꾸 잊어버려가지고 다른 거랑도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봐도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고.